안녕하세요. 하루리, BJ 하루리입니다. 오늘은 이 부대찌개 라면, 보니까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일단 그 일반 라면이랑 비슷한데요. 근데 여기서 더 추가할 거면 햄하고 떡하고 치즈하고 그런 걸 드세요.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윤기 보세요, 윤기. 아, 맛있다. 진짜 부대찌개 라면 같은데요? 진짜. 말이 없네요, 진짜. 여기다 햄을 넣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어차피 먹을 건데 뭐. 아, 그거. 아! 대신 여기서 치즈를 넣기 싫은 사람은 그냥 먹어도 부대찌개 맛이 나요. 자, 이번엔 떡 다 익었어요. 여기 저희 엄마가 직접 이 꼬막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윤기 보세요, 윤기. 얼마나 좋아 보세요. 자, 일단은 아, 잠시만요. 이것 좀 보고 있으세요. 보세요, 윤기가 짜르르르 흐르잖아. 아, 조절 안 되네. 됐다. 자, 부대찌개 라면. 일단 이제 국물을 맛보여야죠. 보세요, 윤기, 국물, 치즈 국물이에요, 이게. 오, 맛있는데? 이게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말이 필요 없네요. 맛있죠. 이거 부대찌개 라면이요. 얼마냐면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저도 몰라요. 제가 산 거 아니라서. 맛있다. 어떤 맛이냐면요. 일단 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부드러워요. 일반 라면에는 면이 약간 차이가 나요, 진짜. 국물은 뭐 보통 그냥 먹는 국물은 좀 약간 다르지만 뭐 한번 직접 사보세요. 맛있어요. 맛있다. 아, 잠깐만. 그래! 더 좋은 방법이 생각났는데요. 잘 보세요. 아, 제가 지금 파는 쪽파여도 좀, 쪽파란다. 부추여도 파가 없어서 쪽파로 넣었어요. 자, 떡 일단, 그냥 촬영하기 같고, 일단, 여기 햄을 일단 얹어놓고, 그 다음에 떡! 일단 떡을, 아, 떡을 왜 이렇게 안 집혀? 아씨. 떡을 일단 올려놓고, 그런 다음에, 김치를 올려줘요. 김치 올려주고, 딱, 이렇게. 잘 보세요. 맛있다.
맛있다. 그러니까 입에서 맛있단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맛있군요. 여기서 오징어 하이라이트 해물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물 보이시죠? 자, 오징어를 일단 추척을 해주고, 으악. 맛있군요. 거의 다 먹었네요. 아직 우리한테 후식이 남아있죠? 바로 밥! 밥을 먹어야 돼요. 밥. 일단 다 덮어봅시다. 제일 맛있게 먹는 거면은 아무것도 먹지 말고 그래요. 꼬마 한 조각 먹고, 이제 밥 추척하겠습니다. 밥 추척! 퐁당 퐁당 됐습니다. 이제 비벼주시고, 냐냐냐냐냐냐. 자, 해보세요. 자, 밥. 밥도 말아도 상관없네요. 맛있네요.
맛있다. 내일은 뭐 안 찍을 거예요. 저 요즘 찍을 기세가 없어요. 지금 컴퓨터 게임하면 저 학원 못 가요. 마지막에 진짜 다 먹어야지. 재료 맛있다는 증거예요. 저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거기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이, 덜 먹었어요. 국물이 깔끔하네요, 진짜.
비벼주시고. 자, 잘 먹었습니다. 일단 얘 라면의 평점 같은 경우 저 5점 만점에 3점 반을 드리고 싶어요. 왜 3점 반을 드리고 싶냐면요. 예. 근데 약간 느끼한 맛이 들고 그래요, 진짜. 그러니까 별로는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